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공동체의 영성만큼 개인 묵상이, 개인 영성이 더 중요한 시기가 되어버렸습니다. 막연한 말씀 묵상, 큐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침마다 정해진 분량을 읽는 것이 큐티일까요? 그렇다면 성경 읽기와 큐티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성경 읽기가 당연히 해야 하는 영적 식사, 국어 시간, 역사 시간이라면 큐티는 정해진 본문 안에서 하나님을 찾고 내 삶에 적용시키는 몸부림, 체육 시간, 음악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큐티 한번 해볼까요? 첫째, 당연히 기도하는 것이겠죠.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하는 기도로 오늘을 시작합니다. 본문을 여는 것이죠. 둘째, 반복해서 성경을 여러 번 읽어보세요. 다양한 버전으로 읽어보셔도 좋고요. 내용 전체를 이해하기 위해 큐티 본문 설명을 읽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읽을 때는 단순한 읽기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마음, 주인공의 마음을 찾아보세요. 꼼꼼히, 자세히, 낯설게 라는 방법으로 읽어보셔도 좋고요. 정해진 본문을 읽고 또 읽은 다음 내 말로 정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육하원칙을 사용하셔도 좋고요. 사색 볼펜을 사용하셔서 하나님, 또 주인공, 또 주변 인물들을 체크하면서 읽으셔도 좋습니다. 그러면서 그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찾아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주인공을 통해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록해 보고 그 하나님을 통해 내 삶에 부딪히거나 공감된 내용을 적어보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신 비공유적 특성과 또 우리와 함께 공유하신 공유적 속성에 대해 기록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후 내용 관찰을 통해 발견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내 삶의 방향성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묵상을 통해 알게 된 느낀 점을 기록해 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성경을 통해 알게 된 느낀 점이지 단순한 내 느낀 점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감을 열고 더 나아가 영감을 가지고 성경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 느낀 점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적용점을 찾는 것입니다. 적용은 구체적이고 점진적이며 실천적이어야 합니다. 나는 어떻게 살고 있나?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적용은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삶의 터전, 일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부담 없이 한번 적어보세요. 좋은 공동체가 있다면 묵상한 말씀을 나누면 더 좋을 듯 합니다. 그래야 말씀이 풍성해질 수 있기 때문이며 말씀이 왜곡될 여지가 없어집니다. 묵상의 핵심 키워드는 내 삶의 한풀이가 아닌 하나님 찾기입니다. 그렇다면 왜 적용이 힘들까요? 왜 다짐했는데 그렇게 살지 못할까요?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겠지요. 그렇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점진적으로 변화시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생각을 변하면 습관이 변하고 습관이 변하면 삶의 태도가 분명히 바뀔 것입니다. 내 인간의 노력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만 삶의 변화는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삶, 이것이 바로 묵상의 삶의 시작입니다. 여전히 묵상 한번 해보세요.